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건강하게 보내셨나요? 이제 벌써 오월입니다. 오월 가정의 달인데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마다 날마다 감사와 기쁨이 가득 채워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온라인 구역 성경 공부를 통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경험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구역 성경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사백이십 장을 부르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다 멈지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오늘 함께 나눌 이번 주 구역성경공부 본문은 잠언 육 장 이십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네 마음에 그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며 그 눈꺼풀에 홀리지 말라. 음녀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니라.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서야 어찌 그의 옷이 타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숯불을 밟고서야 어찌 그의 발이 데지 아니하겠느냐. 남의 아내와 통간하는 자도 이와 같을 것이라. 그를 만지는 자마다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도둑이 만일 주릴 때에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들키면 칠 배를 갚아야 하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되리라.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남편이 투기로 분노하여 원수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어떤 보상도 받지 아니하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잠언이 전제하는 인간의 정황은 유혹 앞에 선 삶, 결단을 요구받는 삶입니다. 그만큼 유혹은 살면서 피할 수 없는 인생의 상수이며 그 한 사람의 삶은 그 사람이 어떤 유혹을 대면해 그것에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 평가할 수 있습니다. 육 장은 인생의 위기를 자초하는 경솔한 보증과 낙태에 이어 인생을 파멸로 이끄는 성적 부정을 경고하며 순결한 지혜를 요구합니다. 오늘 온라인 구역 성경 공부는 이십과 슬기로운 신앙생활 두 번째 순결한 지혜입니다. 첫 번째 성경 문제를 함께 보면 말씀에 대한 헌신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반가로 일 번의 지혜의 말씀을 무엇에 비유합니까? 본문 이십삼 절을 살펴보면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지혜의 말씀을 바로 등불과 빛, 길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잠언은 지혜의 말씀을 그 권위와 가치, 유익에 따라 다양하게 법, 훈계, 명령, 진리, 빛 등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동사에 주목해보면 말씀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 어떤 유익을 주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십삼 절은 생생한 비유의 언어, 등불과 빛, 길로 표현합니다. 말씀은 방패처럼 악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고 등불과 빛처럼 우리 내면과 삶을 조명하여 지혜와 생명의 길로 인도합니다. 이처럼 말씀은 우리 삶을 바른 길로 이끄는 인도자, 보호자, 교사, 위로자, 상담자입니다. 그러니 그것을 떠나면 방향을 잃고 결국 지혜와 진리의 길에서 멀어져 혼돈에 빠지고 달콤하지만 치명적인 음녀의 유혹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그것을 늘 마음에 새기고 목에 걸고서 어디를 가든지 자고 일어날 때든지 늘 그것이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게 해야 합니다. 반가로 이 번에 말씀을 가까이 하며 지키는 이들에게 주신 약속은 무엇입니까?
본문 이십이 절 이십사 절을 살펴보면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본문에서 말씀을 지키는 자들에게 주는 약속은 말씀이 울타리처럼 그들을 안전히 보호해주고 특별히 음녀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줄 것이라는 것입니다. 본문의 맥락을 보면 음행에 대한 경고에 앞서 말씀에 대한 헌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붙드는 신실함만이 치명적인 음행의 유혹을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의 지배를 받지 못하면 욕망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성적인 유혹에서 자유로운 사람이 없고 특별히 젊은이들은 성적 유혹에 많이 노출된 환경 속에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가슴에 깊이 새기고 늘 의식하며 살아야 합니다. 가슴에 새긴다는 것은 우리 마음을 살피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우리 가슴을 주장하는 것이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이 뜻, 하나님의 뜻이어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가까이 하고 지키는 이들을 말씀도 언제 어디서든 악한 세력과 악한 생각으로부터 지켜줄 것입니다. 특별히 우상 숭배와 음행으로 이끄는 음녀의 집요한 유혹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이렇게 보호는 최고의 보상인 것입니다. 나눔 일 번의 유혹을 이길 힘을 말씀을 붙드는 신실함에 있습니다. 그러니 자신을 과신하지 말고 말씀에 헌신할 때 정욕에 이끌려 죄를 짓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동안 내 삶을 이끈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의 빛입니까? 욕망, 정욕, 탐욕, 성취욕, 권력욕 등의 불입니까? 솔직하게 마음속에 입을 열고 얘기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음행의 어리석음과 위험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반가로 일 번의 음녀의 유혹에 빠진 자는 결국 어떻게 됩니까? 본문 이십육 절을 살펴보면 음녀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재물을 모두 탕진하게 되고 하나뿐인 생명마저 뺏겨버리는 비극을 맞게 될 것입니다.
음녀의 유혹을 이길리면 되는 훈계에 대한 순종을 촉구한 후에 이제 그 훈계를 외면하다가 음행에 빠질 경우 겪게 될 비참한 결과를 지적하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의 음녀는 문자적으로 창기이고 음란한 여인은 남편이 있는 여자, 즉 유부녀를 가리킵니다. 이 문장은 두 개의 다른 번역, 음녀로 인하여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를 직역하면 창기의 값은 빵 한 덩이 정도인데, 이것은 창기는 빵 한 덩이에도 몸을 판다와 창기에 빠진 자에게 남은 것은 빵 한 덩이뿐이다 라고 번역이 가능한데, 이에 따른 각각의 해석이 제시됩니다. 하나는 음녀의 유혹에 넘어간 자는 재산을 탕진하여 그에게 빵 한 조각만 남게 되고, 유부녀와 간음한 자는 귀한 생명을 잃는다는 해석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창기에게 가진 자는, 가는 자는 빵 한 조각만 지불해도 되지만 유부녀와 간음하면 목숨을 대가로 지불해야 한다는 해석입니다. 두 해석 모두 음행과 간음의 심각성과 대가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특히 생명의 위협은 재산의 손실이나 육체적인 훼손과는 비교할 수 없는 비극입니다. 반가로의 이번에 음행이 심판의 보응을 모면할 수 없다는 것을 무엇에 빗대어 설명하고 있습니까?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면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서야 어찌 그의 옷이 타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숯불을 밟고서야 어찌 그의 발이 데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바로 불을 품으면 옷이 타고 숯불을 밟으면 발이 데일 수밖에 없는 것과 같은 이치인 것입니다. 앞서 결과의 비참함을 지적하며 음녀의 유혹을 경고했는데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는 이를, 이를 비유로 한 번 더 실감하게, 실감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음녀를 위험한 불에, 음행과 간음을 불에 품고 숯불을 밟는 것에 비유하고 그 치명적인 결과를 옷이 타고 발에 데이는 것에 비유합니다. 문장의 서두에 반어적인 표현인 어찌를 배치하여 음행의 유혹에 빠진 자가 어찌나 어리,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거듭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역주행하면서 안전을 장담할 수 없듯이 보암직하고 먹음직하지만 결국 쫓겨남과 죽음으로 끝난 에덴의 선악과처럼 하나님이 정하신 경계를 넘는 성적 부정은 수치와 가난과 관계 파괴만 남길 것입니다. 평생 지울 수 없는 치명상을 입게 될 것입니다. 방가로 삼 번의 간음의 대가는 매우 혹독할 것입니다. 그 비참한 결말을 살펴봅시다. 본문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면 여인과 간음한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남편이 투기로 분노하여 원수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어떤 보상도 받지 아니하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결말은 영혼이 파괴되고 치명적인 상함과 씻을 수 없는 능욕을 받게 되며 어떤 배상으로도 상대 배우자의 분노를 잠재우지 못하기에 해결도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행과 간음은 드러낼 수밖에 없고 결코 벌을 면하지 못할 것입니다. 남의 물건을 훔치면 배상해주거나 용서해줄 수 있지만 순간적인 욕망을 이기지 못한 성적 부정의 대가는 매우 혹독할 것입니다. 인격과 영혼이 끝없이 추락하고 씻을 수 없는 상처와 수치와 불명예를 안고 그 어떤 배상으로도 그 사람의 배우자의 분노를 잠재울 수 없으며 그 정욕 하나 채우기 위해서 모든 것을 잃게 될 것입니다. 나의 영혼은 물론이고 타인, 타인의 영혼과 가정을 파괴하는 범죄가 간음인 것입니다. 돌이킬 수도 회복할 수도 해결할 수도 없는 죄인 것입니다. 그러니 욕망이 이끄는 대로 살고 싶은 마음이 들 때마다 그것이 빚어낸 결과를 내가 마음대로 예측할 수 없, 예측할 수도 통제할 수도 없다라는 것을 마음속에 꼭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이번에 간음하는 자는 그 정욕 하나 채우는 대가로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순간적인 욕망을 이기지 못한 성적 부정이 삶 전체를 태우는 비참한 결과를 보면서 간음이 가정과 사회, 교회 공동체에 끼치는 구체적인 폐해들이 무엇인지 나누어 보시기 바랍니다.
나눔 삼 번에 타락한 성문화가 어린이와 청소년들의 몸과 영혼을 파괴하고 가족을 해체하며 사회를 멍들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정과 교회는 그릇된 성문화를 경-, 분별하고 경계할 수 있게 돕고 있습니까? 올바른 성문화를 형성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같이 생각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중보기도 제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정의 달 오월, 자녀들은 부모를 공경하며 부모들은 자녀들을 사랑함으로 함께 믿음으로 세워지는 보합의 모든 성도들의 가정 되게 하옵소서. 두 번째, 오월 이십삼일 주일에 있을 전용대 목사 초청 찬양 집회가 코로나십구로 위로가 필요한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전도 대상자를 초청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세 번째, 보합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담임 목사님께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옵시고, 특별히 말씀의 은사를 주셔서 성도들에게 은혜의 말씀 증거하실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모든 목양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드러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네 번째, 지금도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환우들에게 치료의 손길을 주셔서 회복의 은혜를 얻게 하시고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다섯 번째, 교회 설립 칠십 주년 항존직 선거를 모든 성도들이 믿음으로 기도하며 준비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기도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믿음의 일꾼들이 세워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주 앞에 무릎 꿇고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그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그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무릎 꿇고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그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두 손 들고 고백하겠습니다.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그의 빗줄기.
이 시간 기도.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구역성경 공부 시간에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부모를 공경하며 자녀를 사랑하는 보합의 모든 가정들이 되게 하시고 그 은혜와 사랑이 우리 교회 안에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월 이십삼일 주일에는 전용대 목사 초청 찬양 집회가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위로가 필요한 성도들과 이웃들이 있는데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교회 주위에 믿지 않는 전도 대상자들을 교회로 또는 가정 온라인 예배로 초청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세요. 담임 목사님을 우리 교회 목자로 세워주셨사오니 날마다 목사님께 지치지 않는 은혜와 사랑을 주옵시고 양육과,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옵소서. 그리고 특별히 말씀의 은세를, 은사를 주시사 날마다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의 말씀을 증거하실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모든 목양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치료의 손길을 보여주셔서 회복의 은혜를 주시고 함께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 설립 칠십 주년 항존직 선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믿음으로 기도하며 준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봉사하고 헌신하는 믿음의 일꾼들이 세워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찬양하며 예배하는 보합의 성도들이 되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구역 성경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